안녕하세요. 인코어랩 TV 김승철입니다. 오늘은 그 설 연휴 중에 임시공휴일인 그 첫째 날인데 월요일인데요. 대설주의보가 내렸잖아요. 그래서 항상 제가 이제 winding 촬영하는 그 춘천 외곽 코스에 좀 왔는데요. 여기서 해보려고 하는 거는 제 아이오닉 6에 최근에 20인치 전기차용 썸머 타이어로 교체를 했어요. 미쉐린의 e-Primacy인데 마침 같은 사이즈가 나와서, 사실은 이제 정석대로 하면은 사륜구동이라 하더라도 이제 겨울철에는 썸머 타이어를 안 써주는 게 안전에 도움은 되는데, 제가 좀 궁금했던 부분은 주행은 가능은 한지 그거를 좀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요 영상을 보여드릴 때 마지막 구간이 그 제일 눈이 많이 덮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좀 타보다가 주행안전장치 끄고, 그리고 좀 후반부에 가서 해보려고 하는 거는 이 주행 모드 중에 SNOW 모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놓으면은 좀 체감적으로 어떤 변화가 되는지 그거를 좀 저도 체험을 해본 적이 없어 가지고 저도 해볼 겸 여러분도 좀 보여드리게 하고 싶었습니다. 제 카메라에는 안 나오지만 뒤에 저의 이쁜 동생 두 명이 타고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 화면을 찍는 이유는요, 지금 얘가 구동계에서 순간 전력량이 얼만큼을 사용 또는 회수 중인지가 나와요. 그래서 이게 혹시 SNOW 모드로 되면은 좀 피크 출력 숫자가 달라지는지 그걸 좀 해보기 위해서 그렇게 찍어 보겠습니다. 네, 뭐 당연히 느릴 거고요. 또 시청하시다가 잠드실 수 있어요. 그거는 제가 장담합니다. 근데 오늘 해보고자 하는 거는, 네, 그냥 주행은 가능한지, 그 다음에 SNOW 모드는 좀 변화가 뭐가 있는지 그거를 보기 위한 겁니다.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아우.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제가 워낙 얌전하게 타서 그런 거지만, 이 조향을 한 상태에서 가속을 조금씩 시도를 해도, 네, 썸머 타이어라고 해가지고 막 밖으로 하염없이 나가고 그런 일은 생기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은 좀 밖으로 나가죠? 네. 여기가 또 노면이 그 눈이 덮여 있다가 아니었다가 그걸 좀 왔다 갔다 해가지고 지금 경고가 하나 떴는데요. 앞에 레이더 센서가 눈으로 덮여가지고 그 작동이 제한된다. 겨울철에 좀 자주 보게 되는, 그러니까 눈이 많이 내릴 때 보게 되는 그런 경고 문구입니다.
아이고, 얘가 이제 기본 중량이 2055kg잖아요. 그런데 이제 사람이 3명이 탑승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여름용 타이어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얘한테서 할 수 있는 겨울철에 가장 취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본인이 욕심만 안 부리면, 네, 그러니까 사륜이니까 모든 걸 다 해주겠지라는, 네, 그런 이제 괴상한 신앙에 빠지신 분만 아니라면 그냥 일반적인 주행은, 네, 썸머 타이어로 해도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잠깐 길이 말라서 또 본능을 주체하지 못하고, 네, 아마 또 머잖아, 예, 이렇죠. 네. 그러니까 햇빛이 드는 데는 녹고 그렇지 않은 데는 이렇게 좀, 예, 아침 햇살 한 잔 하고 날 걸 그랬네요. 아, 그렇습니다. 아유, 제동이 안 되네요. 네. 그러니까 겨울에 좀 사륜구동이, 그러니까 두 바퀴만을 구동하는 방식보다는 더 우월한 거는 사실입니다. 네. 근데 거기에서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멈추는 것은 똑같습니다. 멈출 때는. 그래서 속도가 올리기 쉽다고 해가지고 막 휙휙 올렸다가 차가 이제 멈춰야 되는데 오히려 중량이 더 나가니까 제동거리는 훨씬 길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같은 조건이라면. 네, 그래서 좀 안타까운 일을 겪을 수가 있기 때문에 사륜구동을 의지하시는 건 좋지만, 네, 본인의 안전과 또 주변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서 적당히, 네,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도 안 서요, 차가. 네. 어휴, 네. 제동이 문제구나. 그립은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이 영상을 좀 찍어보는 이유는 여러분한테 막 겨울에 썸머 타이어를 타세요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기 위한 목적이 아니고, 여건상 어쩔 수 없이 겨울을 썸머 타이어로 놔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좀 어떻게 할 수 있는가를 좀 아이디어를 드리기 위해서 해봅니다. 그러니까 엑셀로 지금 가속, 감속을 통해서 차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거는, 네, 어느 정도까지는 잘 해줘요. 썸머 타이어로 하더라도. 근데 지금 반복적으로 느껴지는 거는 제동인 것 같습니다.
여기 뭐 또 눈을 즐기러 오신, 네, 겨울 스포츠를 즐기러 오신 분들이 계시네요. 자, 그러면 요쯤에서 한번 SNOW 모드로 넣어 볼게요. 지금 이제 요거 주행 모드를 길게 누르면 SNOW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바뀌는 변화는 회생제동이 제일 낮은 1단계로 강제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SNOW 모드에서는 이 패드를 움직여도, 네, 그게 안 돼요. 그 회생제동 강도를 조절할 수가 없어요. 근데 확실히 그 부분은 있습니다. 이렇게 출력 수준이 좀 낮춘 것 같아요. 제가 이 숫자를 아이고 아이고 보면서 주행하는 것은 아니어가지고, 근데 그 엑셀 같은 깊이로 밟았을 때 순간적인 반응성이 많이 얌전해집니다. SNOW 모드를 하니까. 아까는 조금만 해도 움찔움찔 했거든요. 저의 심장도 벌렁벌렁 했는데 이걸 막 배를 열어서 보여드릴 수도 없고. 저번에 여기서 고라니 만나가지고 제가 영상을 보여드렸더니 또 무슨 동물 학대한다고 뭐라고 하시는 댓글러들이 계시던데, 저는 거리를 두고 따라갔을 뿐입니다. 저는 억울합니다. 아이고. 그러니까 SNOW 모드로 하면 확실히 도움은 돼요. 네, 특히 가속 중일 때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회생제동의 강도를 강제적으로 낮추기 때문에요. 제동도, 네, 우리가 오랫동안 운전을 해온 그런 그 내연기관을 하듯이 그렇게 할 수 있어져요. 그리고 바퀴에서 어떤 회생제동이 강함으로 인해 가지고 잠기는 것 같은 그런 반응은 없습니다. 고요한 낮, 거룩한 낮이네요. 네. 아마 여러분이 눈 많이 덮인 데서 여러분이 갖고 계신 아이오닉 6나 5의 사륜차를 타고 조금씩 이렇게 얘를 다뤄보시면 알아서 조심하는 마음이 생길 거예요. 네.
네. 저 SNOW 모드 답답해서 못하겠습니다. 다시 스포츠로 바꿨고요. 이게 또 SNOW에서 다른 모드로 복귀하면요, ESC가 자동으로 또 ON이 되네요. 다시 이걸 끄고 좀 가볼게요. 영상도 좋지만, 네, 저도 좀 즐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까랑 확 다르죠? 그리고 얘가 이제 앞뒤 합산 출력이 306마력이긴 한데, 근데 이 출력의 비율이 뒤가 좀 더 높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륜으로 타는 중이라고 하더라도 특히 이렇게 미끄러운 데서 타보면 뒤가 출력이 더 높기 때문에 그래서 좀 후륜구동스러운 맛은 여전히 갖고 있습니다. 네, 스포츠 모드는 확실히 겨울 스포츠에는 적합하지 않네요. 이렇게 타보고 나니까 얘가 좀 혹시 all season 타이어나 윈터 타이어였다면 좀 어떻게 양상이 달라질까 좀 궁금해지긴 하네요. 그렇다고 또 그걸 때문에 타이어를 또 사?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네. 혹시 그런 세팅으로 좀 이런 조건에서 타보신 분이 계시면 댓글에 좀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저랑 정보의 딱지치기를 하시죠. 공유해 주시는 분은. 네, 가보겠습니다. 이 코스가 원래 이렇게 긴 코스가 아닌데, 네, 오늘은 좀 많이 기네요. 저는 살아나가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요. 아이고, 아이고. 아무리 이제 전기차가 구조적으로 무게중심이 낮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안고 있는 그 고중량이 있기 때문에요. 그립이 나오지 않는 이런 조건에서는 그걸로서의 단점이 고스란히 있다는 점은 확인이 됩니다. 여기서 좀 더 가면은 그 과속방지턱 나오는 데가 있을 거거든요. 거기까지만 좀 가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전에 12월 달에 캐스퍼 일렉트릭 여기서 리뷰할 때 좀 저의 기억에는 굉장히 기분 좋게 좀 심적인 부담이 없이 탔던 느낌이거든요. 걔가 오히려 더 빠른 게 아닌가 하는, 네, 그런 염려마저 됩니다. 걔는 정말 가뿐가뿐했거든요, 차가. 위험한지도 모르겠고. 아, 여기다. 가속방지턱. 네. 자, 뭐 제가 따로 결론이 내드릴 필요가 있나 싶긴 한데요. 그래도 좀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눈이 많이 와도 탈만하다. 단 거기에 꼭 지켜주셔야 되는 전제 조건은, 뭐 사륜구동이니까 막 다뤄보고 싶은 마음이 움찔움찔 하시더라도 그것만 좀 스스로 억눌러 주신다면, 네, 그냥 타기 무리 없이 타실 수 있다 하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SNOW 모드는, 네, 가속과 또 브레이크 조작 이런 부분에서 도움이 많이 되더라. 특히 좀 눈이 오는 곳에서의 경험이 많지 않으신 그런 분께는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아이오닉 6 사륜구동의 눈밭에서의, 네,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